디자인적으로도 많이 도전하는 게 재밌어가지고
독보적인 디자인 감수성을 가지고 있다.
좋은 건축을 하는 사람들, 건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해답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젊은 사람들과 눈높이를 잘 맞춰주시는.
그래도 간삼건축이 디자인을 하는 데 있어서는 되게 프라이드가 많다고 많이 들어서
단순히 건물 하나 짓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그 이후에 사용되어지는 신경을 많이 쓴다고 그렇게 느껴가지고
사장님께서 건축은 근본적인 문제를 건드려야 한다. 항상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왜 그래야만 하는지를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게 굉장히 인상 깊었고 다른 사무소와의 차이점이라고 생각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쌀을 굉장히 많이 다닌다?
출퇴근 선택근무 시스템.
뭐 청구역, 약수역, 동대 있고요. 그 세 곳에서 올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고
언덕의 최정점에 있으니까 장점이 밥 먹으러 세 군데로 찢어질 수가 있어.
아, 그리고 저희는 사옥이 있어요. 엄청난 장점이죠. <laughs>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저를 많이 존중해 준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사람들이 가장 괜찮았던 것 같아요.
분위기가 정말 평화로운 것 같아요.
들어올 때 이제 어떤 사람들을 만날까, 어떤 분들이랑 일을 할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 걱정 반, 고민 반 이렇게 했었는데 저는 되게 다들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개인적인 그런 부분이 있으면서도 그러면서 어떤 부분에서는 또 가족적인 부분도 있는 그런 밸런스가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뭐 프로젝트가 아무래도 큰 거를 많이 수행하다 보니까 그런 경험적인 것들이.
하지만 단점은
언덕에 있는 거.
음.
제가 청구역에서 오는데 굉장히 오르막에 있어서 아침마다 조금 힘들다는 것 같다. <laughs> 저 힘들죠.
밥 먹을 때 메뉴 고르는 게 힘들어서 구내식당에 있으면 좀 좋지 않을까.
<laughs> 맞아, 같은 생각했어. 구내식당이 없다.
어, 휴게실이 많지 않아서.
아, 휴게실, 휴게실이 없는 게 좀.
네.
회의실이 너무 부족해요.
아, 회의실 부족하고.
회의실 대란이 일어나요. 항상 매일매일.
아, 맞아요.
그 시설에서 휴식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여기가 좋은데 여기 말고 층에 조금 이제
작고 귀여운 뭔가가 있죠.
아, 진짜.
뭐 이슈라는 그 포트폴리오 많이 올라와 있는 사이트를 많이 참고를 하면서
다양한 회사들의 포트폴리오를 많이 봤고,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제가 좋다고 생각한 부분들, 그래서 어떤 점이 좋았고 제가 한 프로젝트들 중에서 어떤 점을 그렇게 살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먼저 구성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본인이 잘하는 거를 좀 많이 보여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전에서 실무에 아주 짧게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좀 잘 적응할 수 있다라는 걸 어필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모든 프로젝트마다 디자인 프로세스 다이어그램을 넣었어요. 전 개인적으로는 그게 좀 좋게 작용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남의 말을 잘 듣는 게 중요하고요.
아, 조언을 잘 들어라.
아, 네.
내가 자소서에 쓴 글과 포트폴리오에서 보여지는 뭐 작품들이 좀 연결이 되거나 내가 추구하는 뭐 건축의 방향을 설명할 수 있으면은 뭐 제 생각에는 뭐 붙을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 <laughs>
실기시험이 인상 깊었어요. 실기시험 때 이제 선배들한테 듣고 계획적인 그런 도면을 많이 준비해서 막 갔었는데, 네, 거기 그런 내용보다는 호텔 기획 쪽으로 아이디어 제시를 주셔서 이게 되게 재밌으면서도 엄청 당황했던 기억이 나는데,
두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 아까 그 미미 씨가 말했던 사장님과의 그 면접, 이제 저희가 학교 졸업한 지 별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뭔가 교수님과 얘기하는 그런 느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죠.
네, 좋은 얘기도 되게 많이 해주셔서 그 에이아이 역량평가?
<laughs>
오히려 그런 데에서 좀 날카로운 질문들이 들어와갖고 되게 당황했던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을?
어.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화장실에 있는데 뭐 뭐라 해야 되지?
저 엠씨.
화장실에서 이제 볼일을 보고 있는데 막 갑자기 제 뭐 후배가 들어와서 뭐 제 욕을 한다.
음.
네, 어떻게 할 것인가 약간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니까 어? 에이아이도 꼭 준비하세요. 돈을 받는 입장이니까 책임감이 있고 또
뭐 실무적인 거는 법적인 거나 제한이 많으니까 그런 인허가 업무에 대한 이해도가 확실히 필요하다.
학생 때는 개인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되게 시간 분배에 대한 그런 뭐 규칙, 그 뭐 기준이나 규칙이 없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직장인이 되면서 이제 다 같이 하는 협업이 많다 보니까.
일마다 목표가 있고 그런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서 조금 더 효율적이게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게 된 게 첫 번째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사실 가장 큰 건 내역의 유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돈이 걸려있는 일이다 보니까 학생 때는 솔직히 저희가 뭐 내역이나 물량 이런 걸 산출하진 않으니까. 근데 일단 그런 것들부터가 아, 이게 진짜 쉽게 말해서 프로의 세계구나.
학생 때는 되게 홀로 뭘 하잖아요. 혼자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는 아무래도 많이 가르쳐 주시고 뭔가 보호 아래 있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러니까 내가 그린 선에 대해서 실제로 그것을 끝까지 가지고 가는 건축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공간이 정말 어떻게 사용이 되고 어떤 식으로 기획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더 공부해보고 싶고 그런 부분을 잘할 수 있는 건축가가 된다면 좀 사람들에게 양질의 공간을 <laughs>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건축주가 원하고 내가 원하는 아젠다를 가장 잘 표현해내는, 정답은 존재하지 않지만 정답, 우리가 설정한 정답에 가까운 해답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건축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이 되었지만 이렇게 직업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좀 즐기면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건축을 하는 사람이지만 그 안에서 모든 행위가 이루어지는 어떠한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건축가가 되고 싶습니다.
현실과 이제 그 이상 사이를 잘 조정해주는 그런 브릿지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솔직히.
호텔을 하든 주거를 하든 병원을 하든 문화시설을 하든 아, 이 설계는 장수진한테 가야지라는 건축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좀 약간 정체되지 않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좀 더 새로운 거 찾고 조금 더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건축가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가 하는 것들은 되게 일상적인 거잖아요. 집에 있고 뭐 집에서 나오는 길 아니면 회사 같은 공간에서 어떻게 보면 되게 아무 생각 없이 살 수 있지만 그래도 조금씩 아 좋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걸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기대했던 것보다 좀 더 괜찮고 재미난 회사? 그래서 지원하시는 분들이나 생각을 하고 계시는 대학생 분들은 한 번쯤은 일을 시작해 보아도 좋을 회사.
저는 되게 입사 전에 어, 직장은 되게 상하관계 이런 게 심할 것 같아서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다 사람들도 좋으시고 좀 편안한 분위기니까 너무 큰 긴장 안 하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 엄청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간삼으로 와.
오세요.
감사합니다.
그룹이 너무 좋아요.
어, 한번 한번
박근혜 대박.
대단해.
진짜 멋있어.
아,
어. 크디 너무 사랑합니다.
저는 크디 정말 사랑하고 저희 상무님도 정말 사랑합니다. <laughs>
빅박스 정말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처럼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